오늘 일어나서 혼자 놀고 있어. 오늘 어디 가지? 똑똑 먼저. 똑똑. 은호야 잘 잤죠? <laughs> 은호 잘 잤어?
까꿍.
까꿍. <laughs> 이 녀석들은 엄마 아빠 다 뭐냐 이 녀석들아. 은호 잘 잤죠?
아니, 빠빠.
잘 잤죠? <laughs> 잘 잤어?
빠빠.
할머니야 빠밤?
아니야.
아, 할머니야 빠밤. 할머니야 상어 찾았던 거야? 어제 은호 줘가지고 선호가? <laughs>
아빠.
뭐 하는 거야 그거는?
마마.
배고프다고? 아이고 그려워. 배꼽이 뭐 그려워. 아이고 그려워. 배꼽 어딨지 선호 배꼽? 배꼽. 맞았어 선호 배꼽이지? 아이고 그려워. <laughs> 모르긴 해 모르긴다.
계속 이렇게 돼.
<laughs> 너무 재밌지? 아, 할아버지가 가셨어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잘했어. 응, 할머니야도 가셨지. 맞아. 아, 할아버지 할머니야 가셨어. 암? 어이구. 샐러드 여기 있어.
먹으세요, 먹으세요.
<laughs> 진짜. 얘네 왜 이렇게 다 궁금한 게 많아? 아니야. 깨꼬. <laughs> 깨꼬. 너도 근데 넌 표정 왜 그래? 너 이거 봐, 꽃 폈어. 꽃이 피고 있어.
오, 입에 나면 안 돼요.
<laughs>
입에 나는 거 아니에요.
자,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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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알지? 하는 기분 좋아. 안 돼. 먹지 마. 먹으면 안 된다고 했지, 엄마가. <laughs> 안 돼. 아! <laughs> 가자.
가자.
꺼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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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야 마망 같아?
선우 오리 같아, 오리.
<laughs> 진짜.
선우 오리 같아, 오리. 오리 깨깨 같아.
아, 약간 벗겨줄랑 말랑해. <laughs> 어, 아구한테 갈 거야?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응, 아구. 어, 아빠랑 아구한테 가자.
선우 만져보는 건 안 돼. 알겠지?
왜? 그만 안 돼? 자, 가자. 아구한테 가.
부셔지면 어떡해. 아빠 손잡고 간다고? 그래.
아,
응, 아가 저기 있네.
신발 왜 이렇게.
아, 암 준다고? 그 풀 뜯어서 암 줘봐.
가자, 엄마랑 가보자. 엄마 가보자. 가자.
풀 뜯어서 줘봐.
가자.
어, 아가 줘봐.
암 줘보자. 암 줘보자. 암, 암.
손 물릴 수도 있어, 조심.
조심, 조심. 가까이 가서 줘야지. 아, 여기. <laughs> 앞으로 가야지.
앞에 입에 넣어줘야지.
앞으로 가야지, 앞으로.
입에 넣어줘야지. 저기 낙엽 있네, 선우. 낙엽.
응, 맛있게 먹어.
어, 조심, 조심. 손 물릴러.
<laughs>
어, 조심, 조심, 조심.
조심, 조심, 조심.
<laughs>
아, 물릴 뻔했죠, 선우. 조심, 조심, 조심. 신발 제대로 신고. 신발 제대로 신고. 아, 이거 벗으면 안 돼. 이거 벗으면 못 걸어, 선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위험해, 위험해. 위험해. 이거 신고는 뛰면 안 돼, 선우. 운전할.
들어가서 뛰어놀자, 우리 선우.
응. 아, 선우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.
들어가서 뛰어놀자, 들어가서.
뒤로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어, 뿌 코끼리 있지? 아, 따가워. <laughs> 고슴도치 있고. 오, 오, 빨라, 빨라, 선우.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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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우와. 어, 홍학, 선우. 홍학 어떻게 하지? 선우, 홍학 어떻게 하지? 맞았어.
먹는 건 안 된다고. 먹는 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떼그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. 형아 오고 있어, 선우. 은우, 형아 오고 있어. 형아, 까꾸. 아, 나 여기서 놀고 있었어. 방방 탈 거야? 그때 탄 거 기억나나 봐. 펭귄 부리. 펭귄은 물개 어머.
<laughs>
아이코, 아이코. 다시 일어나. 아이코.
거북이가 너무 큰 거 아니야, 선호?
거북이 너무 큰데 하나씩 가져가, 하나씩. 따까 따까. 아, 딸깍딸깍. 아, 꽃게. 바쁘다, 바쁘다. 다시, 다시. 무서워, 무서워. 갑자기 무서워졌어. 빠밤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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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빨리 도망쳐!
도망가, 도망가, 선우 도망가, 도망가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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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보여줘. 어떻게 하는 거지? 착착 뒤집는 것도 한번 보여줘야지.
이렇게 딱 잡고. 딱 잡고. 그렇지.
착착.
우와.
빠끔빠끔. 또 선호가 책 골라. 이거 읽어줄게, 엄마가. 선호, 엄마는 이거 한번 읽어볼게.
잡았어. 어? 흘러가 버렸네.
도망쳐, 도망쳐. <laughs> 진짜 몰라.
간다.
슈.
땅땅땅땅 땅땅 해봐. 땅땅땅땅. 선호, 은호.
엄마 아빠 선호노.
은호, 너는 보는 거 아니야. 선호 까꿍 해줘, 은호. 은호가 자꾸 TV 보려고 해. 은호, 너는 보는 거 아니야.
너는 봐도 모른다. 뭐라 하지 말래.
콕, 옳지. 버섯. 꼭 씹어 먹어.
고기도 먹어야지. 고기도 하나 먹고. 고기도. 응. 콕. 어이구, 잘했어.
까꾸.
엄마.
또 숫자 살려.
아가, 아가.
아, 아가가 숨을 거야? 엄마 그럼 숫자 살릴게. 1, 4, 4, 2, 1.
5, 2, 4, 5.
까꾸.
엄마.
은호 이제 보내줘, 선호. 은호 빠빠이.
아, 아빠가 데려갈게. 선호 무거워서 안 돼. 선호 너무 무거워. 응, 아빠가 데려갈게.
은호 잘 자. 은호 잘 자. 잘 자, 잘 자, 잘 자.
은호 인사해줘.
잘 자.
아가.
이거 뭔데다.